안녕하세요. 이번에 알아볼 제도는 수산자원보호 직불제예요. 출발! 티에이씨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총 허용 어획량을 말하는 건데요. 세계 주요 연안국들은 수산자원 보호를 위해 이러한 제도를 채택하고 있답니다. 이러한 지속가능한 생산 방식을 통해 자원보호 의무를 준수하는 연근해 어업인에게 직불금을 드리는 제도가 바로 수산자원보호 직불제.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할까요? 기본 의무와 선택 의무로 나눠지는데요. 기본 의무는 티에이씨에 참여하여 잡을 수 있는 어획량을 정하여 준수하는 것입니다. 티에이씨 참여가 어려운 연안어업은 어업인 단체 차원에서 자율적으로 어획량을 제한하는 것도 인정됩니다. 선택 의무는 여섯 개 중 두 개 이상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일시적, 자율적으로 조업을 중단하거나 어선 감척에 협조, 생분해성 어구 사용, 해양 포유류 혼획 저감장치 부착, 해양 쓰레기 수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업별 종류별 특성에 맞는 수산자원 및 해양환경 보호 의무를 설정하여 준수하는 것. 선택의 폭이 넓어 좋은데요. 자, 이러한 의무를 지키는 것 외에 필요한 기본사항은요. 조업 일수가 육십 일 이상이어야 하고 수산공익 직불제 교육을 이수하여야 합니다. 신청일로부터 이행점검 완료 시까지 어업 허가가 유효할 것. 어업 경영체 내용 변경 시 변경 신고를 해주시고 수산관계 법령도 준수해주세요. 복잡한 것 같지만 기본적인 사항이니 꼭 약속! 신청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직불금 신청서, 수산자원보호 의무 이행계획서를 시군구에 제출하시면 전문기관 평가를 통해 지급 대상자를 선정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 지급 액수겠죠? 어선이 이 톤 이하일 경우 백오십만 원 정액이 지급되고 그 이상의 경우에는 톤당 최소 육십오만 원에서 최대 칠십오만 원까지 톤수에 비례하여 지급됩니다. 여기에 개인의 경우 최대 육천만 원, 법인의 경우 최대 구천이백오십만 원의 지급 상한이 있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국민의 공유재인 수산자원. 그 자원의 회복 가속화를 위해 여러분의 관심과 협조가 필요합니다. 신청 방법 등 자세한 사항은 지자체에 문의하세요.